자, 이백오십칠 번 문제 봅시다. 중심이 직선 y는 엑스 마이너스 이 위에 있고 라고 했는데 이거 그냥 넘기면 조진다. 자, 왜 그랬냐면 이 중심의 좌표를 우리가 P라고 해보자. 이 중심 좌표를 갖다 점 P라고 했을 때 얘를 x, y를 잡을 건데, 근데 얘가 어디 위에 있다라는 거야? y는 엑스 마이너스 이 위에 있다는 얘기는 결국에 뭐냐면 이 y라는 말 대신에 어떻게 x 빼기를 대체해서 넣을 수가 있는 거니까 변수 하나가 줄어드니까 작살나는 거란 말이야. 아, 이 문제 쉬워진다, 이런 생각 가져야 되겠죠. 자, 있고 두 점 영 마이너스 사와 사 영을 지나는 원의 반지름의 길이를 구하시오. 우리 이전에 했던 문제하고 거의 동일하다 보면 되는 거야. 중심이 있는 상황에서 원주상에 점 두 개가 나와 있으면 이거는 쉬워진다는 거야. 왜 그랬냐면 중심의 좌표가 일단 변수 하나야. 거기서 이 원주상에 점 두 개가 나와 있거든. 얼마? 영 마이너스 사라는 점하고 그리고 사 영이라는 점이 나와 있는데 원의 중심에서 어떻게 두 직선까지 뻗어간 이 길이는 반지름으로서 당연히 같아야 될 거란 말이야. 그럼 이 점을 A라고 이 점을 B라고 했을 때 결국에 피에이의 길이와 선분 피비의 길이 두 점 사이의 거리는 같아야 되겠죠. 그러면 피에이의 뭡니까? 제곱은 피비의 제곱 이런 식으로 만들어 주겠죠. 이해 갔습니까? 이건 그냥 무지성으로 풀어도 맞출 수 있는 거야 사실은. 기초만 조금 잡혀 있으면. 점과 점 사이 거리 구하는 건 당연히 알아야 될 거고, 그럼 이 두 점 사이 거리 구합시다. 자, 피에이의 제곱은 x제곱 플러스 뭐 됩니까? x좌표차 x 빼기 이에서 제곱 빼면 x 플러스 이의 제곱 될 거고, 얘나 그 다음에 이제 피비 x 빼기 사의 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나 이거 같아야 된다는 거지. 자, 이거 정리하면 답일 것 같은데 바로 정리 좀 해봅시다. 자, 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이 정도 바로 할 수 있지. 사엑스 플러스 사는 얘는 왜 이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십이 엑스 플러스 십육 플러스 사 플러스 이십 이렇게 나오긴. 오우, thank you. I love so much. 어, 날라가죠. 자, 십육 엑스, 야, 숫자 시면 죽이준다. 어, x는 얼마 됩니까? 일 됩니까? 아우, 기분 좋아. 자, 이걸 리프레시 합시다, 친구들. 자, 그럼 P점의 좌표가 얼마 됩니까? P가, X가 일이니까 일 마이너스 일 되나요? 그럼 여기서 이제 반지름 길이 구하려면 뭐 할까? 피비로 구할까? 어, 파리바게트야. 자, 피비 구합시다. 피비는 어떻게 돼? 루트 X좌표의 차 삼삼구 더하기 Y좌표의 차 이래 되겠네. 얼마 됩니까? 루트 십 됩니까? 몇 번? 삼 번이 답이 되겠네요.